오늘 말씀을 보면은 호세아에 나오는 하나님은 굉장히 화냈다가 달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하나님으로 나옵니다. 뭐랄까 좀 적절하게, 사실 좀 이렇게 사람이 감정이 좀 이렇게 평온해야 되잖아요. 화를 내도 너무 화내지 말고 뭐랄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적절하게 이렇게 좀 좋을 때도 좀 적절하게 너무 막 기분 좋지 않고. 근데 하나님은 여기서 호세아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특별히 조금 더 과하게 화내시고 좀 더 과하게 잘해주려고 하고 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분노 조절이 잘 안 되는 것처럼 화를 냈다가 오히려 막 비참하리만큼 하나님이 사람에게 잘해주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하나님을 감정 조절을 잘 못하시는 분으로 묘사하셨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계시, 계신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대부분 이제 평온하신 분들이시잖아요. 우리가 보통 언제 화를 낼까 좀 생각해 보니까, 저를 좀 생각해 보니까 저는 운전할 때 화가 나더라고요. 운전할 때 화가 제일 많이 나고, 운전할 때 사람들이 왜 운전할 때 화가 많이 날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기가 자신의 목숨을 위협받는다고 느낀대요. 그래서 차가 끼어들거나 좀 급하게 막 정차하거나 이러면은 너무 화가 나서 평소보다 좀 더 이렇게 분노 게이지가 상승하는 거죠. 그리고 언제 내가 또 감정적이 되나 생각해 봤더니 좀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당할 때 좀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내 자식이 누구한테 맞고 왔다거나 그런 일을 상상하면 안 되겠지만, 좀 내 자식이 뭐 내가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내 부모님이 좀 이렇게 피해를 받았다고 생각할 때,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생각할 때 평소보다 조금 더 감정이 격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관계가 힘들 때, 예를 들면 부부 관계가 힘들 때, 그럴 때 사랑하는 사람이 내 뜻대로 안 될 때, 그럴 때 보통 다른 사람이 내 뜻대로 안 될 때보다 백 배 정도 힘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사실 연인이라는 게 당연히 헤어지기도 하고 부부라는 게 싸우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남들의 부부싸움 얘기는 너무 재밌는데 제 부부싸움 얘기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이렇게 말이 되나? 이렇게까지 힘들 일인가? 이게 치약짜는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싸울 일인가? 막 하면서 그런 모든 과정이 어, 평소에 나라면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더 화가 나고 더 감정적이고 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이 호세아에 나오는 하나님은 사실 제가 느꼈을 때는 굉장히 인간적인 하나님으로 묘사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감정적이어서 오히려 감정적이었기 때문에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의 하나님이라고 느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특별히 저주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내가 다시 준 것을 빼앗겠다. 혹은 뭐 곡식도 뺏고 너를 가려주던 모든 옷 같은 것도 다 뺏어버리겠다. 그리고 너가 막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줬다고 하는 그 뭐 옷 같은 것들 내가 다 못 쓰게 하겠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 보면은 바알에게 내가 분향한 그 날수만큼 내가 너를 벌하겠다라고 한 다음에 벌하겠다라고 한 다음에 십사 절부터 갑자기 축복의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제 광야로 널 데려가서 부드러운 말로 타일러 줄게. 다시 너한테 십오 절 보면 너한테 포도원을 돌려줄게. 너가 희망의 문이 되게 할게. 십육 절 보면은 이제는 더 이상 너가 나를 주인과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너는 내 남편이다. 너 더 가까운 관계가 되게 할 거야. 십칠 절 말씀 보면은 이제 내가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거할게. 내가 잘해야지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또 십팔 절 말씀 보면은 그날에 다른 것들도 내 백성을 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또 십구 절 말씀 보면은 널 영원히 내 아내로 삼겠다. 너를 신의와 사랑과 자비로 베풀겠다. 이십 절 말씀 보면은 그러면 네가 나를 좀 인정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다는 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 보면 그날에 내가 응답하면 하늘도 응답할 거고 땅도 응답할 거고 곡식도 응답할 거고 포도주와 기름도 다 응답할 거야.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이제 이스라엘도 응답할 것이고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제 사랑받지 못하던 자에게 내가 사랑을 베풀 거고 내 백성이 아니던 자에게 내가 백성이라고 말할 거다. 그리고 너는 나한테 이제 다시 반응해서 너는 나에게 하나님이라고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감정 조절이 안 되나? 이유는 사실 보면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딱 하나입니다. 사랑하니까 그래요. 사랑하면은 감정 조절이 힘들거든요. 나를 너무 사랑하니까 운전했을 때 감정이 막 폭발하는 거고, 내가 상대를, 내 자식이나 내 부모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들이 당했던 어떤 억울한 일이 더 화가 나는 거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자꾸 내, 나를 배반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더 화가 나고요. 그리고 또 화를 부쩍 내다가 어느 순간 또 미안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비굴하리만큼 막 엎드려서 막 비는 것 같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떨 때로는 강하게 밀어붙이기도 하다가 또 심할 정도로 양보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되게 하나님의 보여주신 사랑이 굉장히 인간적인 사랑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호세아는 호세아가 고멜에게 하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내가 너한테 이렇게까지 하는데 네가 나한테 언제까지 그럴래? 라고 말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화가 나 있고 배반하는 고베, 고멜에게 이제 보이면, 고멜을 보면서 또 이스라엘을 보면서 계속 화가 나 있고, 하지만 또 다시 기회를 주고 다시 돌아오라고 얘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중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어, 내가 사랑을 받지 못하던 자에게 사랑을 베푼다라고 이야기하고 내 백성이 아니라던 자에게 내 백성이다라고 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그리고 어, 로루함마, 로루하마라는 이름과 로암미라는 이름인데, 이 앞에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이제 고멜과 호세아 사이에서 난 아이들의 이름이거든요. 이 아이들의 이름, 넌 사랑받지 못할 거야. 넌 내, 넌 내 자식이 아니야. 내 백성이 아니야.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는 이제 가장 그 당시 저주받은 땅이거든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고 죽는 전, 전쟁터 같은 곳이어가지고 너는 저주받은 곳이야 라고 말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내 자식들에게 그런 이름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넌 더 이상 그런 이름으로 불리지 않을 거야. 난 너를 사랑할 거고 넌 내 백성이고 난 너에게 씨를 뿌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 백성들이 당신이 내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말씀이 끝나, 끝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닌 겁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이 주었던 기쁨은 버리고 다른 신이나 혹은 다른 사랑하는 것이나 뭐 돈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붙들려서 놀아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빌어서라도 나의 마음을 잡으시려고 하시는, 어, 내가 날 떠나게도 못하시고 붙잡지도 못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래서 너무나 화가 나기도 하고 너무나 비굴하게 가끔씩은 붙잡기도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좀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다른 것에 의무부여해도 오늘도, 다, 오늘도 다른 것에 대하여 내 마음이 흘러가도 나를 애타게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잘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하나님은 사랑하는 존재이기는 하지만 첫 번째는 아닙니다. 꼭 고멜이 호세아를 떠나서 다른 것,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들을 찾아갑니다. 거기에 새로운 옷이 있지 않을까, 새로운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다른 무언가가 우리를 더 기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포기하고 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또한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